옛날 옛날 어느 방구석에 손님들에게 사기를 치는 아야야야 물건을 파는 사장이 있었답니다. 그는 성품이 아주 좋고 다혈질이었지만 불행하게도 솔로 크리스마스를 맞아 방구석에서 이렇게 영상이나 만들고 있답니다. 솔로 크리스마스를 위한 특별 영상 솔로를 못 말려! 지금 당장 시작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커플 브레이커 표사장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듀오 만드는 헤이븐에서 듀오들 중 하나를 죽이고 새로 만든 솔로송을 불러보겠습니다. 아, 솔로송은 솔로의 마음을 담아 만든 커플들에게 솔로를 장려하는 노래입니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라는 가사의 노래입니다. 솔로 중에서도 태어나서 연애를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모태솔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스팔트를 뚫고 나온 이 잡초처럼 굳세고 단단하게 살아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모태솔로들도 모태솔로라는 말처럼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도 있을 깁니다. 응, 모태 커플. 파밍을 마치고 이동을 한 저는 오늘의 첫 번째 커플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여자친구에게 길리 슈트를 양보하기는커녕 낼름 혼자 길리 슈트를 입고 다니는 남자친구 때문에 멀찌감치 떨어져서 다니는 걸 보니 둘의 사이가 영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둘의 사이를 회복시켜주기 위해 우리 사이가로 혼을 내주면 되겠습니다. 사이가로는 사이가 돈독해지지 않은 것 같으니 수류탄으로 엠피 파이브 케이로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emote를 한번 날려줘야겠죠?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 아쉽게도 emote를 다 해보지 못한 채로 물러서야 했고 다른 적의 확kill로 킬은 뺏겼지만 한 커플을 찢어놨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그 다른 적에게 저도 죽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커플이 부러운 커플 브레이커 표사장입니다. 이번에는 내린 곳에 여러 커플들이 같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자마자 먹은 사이가로 총도 없이 뛰어가는 적을 쐈더니 사이가 돈독한 커플이 지원 사격을 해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솔로에게 염장질을 하다니 도저히 가만둘 수 없습니다. 신속히 기본 파밍을 마친 저는 커플들에게 접근하였고 근접하는 순간 또 다른 커플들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목표는 커플들이 찢어지는 것이니 한 명이라도 꼭 죽이고 싶었습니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반갑습니다. 커플이 되고 싶어 카풀한 차에 브레이크까지 밟아봤던 커플 브레이커 표사장입니다. 이번에도 커플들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마침 앞쪽에서 총소리가 들렸고 저는 크리스마스에 찾아오는 산타 할아버지가 비좁은 굴뚝에 들어가는 것 마냥 좁은 골목으로 커플들에게 몰래 선물을 주러 가고 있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어렸을 때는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오셨던 산타 할아버지가 왜 요즘엔 안 오는지 알겠습니다. 방구석 장사꾼인 저도 이렇게 살이 쪄서 여길 못 지나가는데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어떻게 그 육중한 몸매로 굴뚝을 내려오겠습니까? 머릿속엔 온통 내가 솔로인 이유는 살이 쪄서인가라는 의문만을 품은 채 찐빵을 쪄서 먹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며 커플들에게 다가가십니다.
자, 이제 emote를 해주러 가면 되겠습니다. 아, 아, 야! 아, 아. 한 명을 잡고 emote를 하러 가는 순간 커플이 저에게 공격을 가했고 술로 다져진 솔로의 반응 속도로 대응을 해봤지만 속수무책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적이 공격을 가하여 결국 이 커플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어찌됐든 커플들을 찢어놨으니 로비에서라도 춤을 춰줘야겠죠잉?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반갑습니다. 커플이 되고 싶어 쌍커플 수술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 커플 브레이커 표사장입니다. 이번에는 사람도 커플이기 힘든 요즘 에이아이 주제에 두 커플이 보급을 지키고 있는 곳을 조지러 왔습니다. 이에스피와 에이맥을 겸비하긴 했지만 그래봤자 뭐 에이아이가 에이아이지 뭐 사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와, 에라이 놀래라. 보급을 지키는 수문장을 잡고 솔로 크리스마스에 걸맞게 제 자신에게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함을 열어보았습니다. 하하, 뭐가 나왔을까? 그러자 에따 디, 디비에스. 그런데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다 저에게 의문의 수류탄이 하나 들어왔고 미로 속을 헤매며 오랜 시간 추적하다 몽골인급 시야가 아니고서야는 도저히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엄폐를 잘한 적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그 뒤로 커플이 도와주러 온 건지 또다시 발소리가 들렸고 수류탄을 타이밍에 맞춰 던졌더니 또 다른 커플이 하나 죽었습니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첫 번째 기절을 시킨 적은 이내고 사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기절을 시킨 적은 킬이 뜨지 않은 상황. 표사장은 다가올 미래도 모른 채 자기장이 들어가다 뒷면을 다 노출하고 있는 적을 보며 벌써부터 emote를 할 생각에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는지 모를 기분 좋은 상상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확kill을 내지 못한 적에게 죽고 말았고 다음 판은 솔로의 분노를 폭발하여 치킨까지 도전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스스와 사이가를 들고 부부 사이까지 멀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보겠습니다. 주변에 내린 커플 중 한 명을 잡아주고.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극악무도한 커플 브레이커의 본분을 다해 커플 중 하나만 죽이고 나머지는 살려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헤어질 커플이 곧 등장할 것 같습니다. 발소리를 들은 저는 문 앞에서 등장하는 적들을 조용히 맞이할 준비를 했고 문이 열리는 순간 커플 중 하나를 무참히 찢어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대가 들어오죠.
그러나 적은 커플이 아닌 아, 아군이었습니다. 그래도 이건 못 참지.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경기의 후반부에 진입한 저는 저의 위치를 모르는 적을 강력하고 조용한 암살자 우리 부스 수류탄으로 잡아줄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자유낙하하는 자유부인과 혼자 치사하게 낙하산을 메고 떨어지는 남편의 부부 사이를 갈라놓게 되니 어느새 남은 적은 저를 제외한 두 커플. 때마침 두 커플끼리 싸움이 일어났고 저는 그 와중에도 커플 중 한 명만 잡아냅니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한 커플. 자기장의 위치는 백만 년 만에 나올까 말까 한 유리한 구도로 잡혔고 저는 치킨을 눈앞에 두고 진지하게 최선을 다해서 이모트를 날려줬습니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솔로인 친구들 여기 와보세요. 왜 솔로인지 생각해보세요. 거울 보고 왔는데 알 것 같다고요? 에라이 그냥 춤이나 춥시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적은 결국 저에게 확킬을 당하고 말았고 나머지 커플까지 죽이며 결국 치킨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사용만 해도 솔로 크리스마스를 술로 보내다 골로 가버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력의 노래. 지금 당장 구매하이소. 구독 안 누르고 뭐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줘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